하고 이뻐라. 애들이 다 알지. 아, 이따 축하해줘야지. 아, 지금 축하해줘야겠다. 축하해. <laughs> 단발이 어딨어? 단발아. 안녕. 은혜야. 삐. 삐. 삐, 삐, 삐. 삐, 삐, 삐. 삐, 삐. 안녕하세요. 삐삐씨. 안녕하세요. 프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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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있었어요? 잘 있었어? 오늘도 운동했지? 오늘도 운동했어요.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엄마 오늘 맛있는 거 가져왔어. 엄청 맛있는 거 가져왔어. 어? 에이, 왜 발 골러? 발 고르지 마. 일로 나와봐. 비니 일로 나와봐. 옳지. 아이 예뻐. 델피니 아이 예뻐. 오늘 잘 뛰었어? 응? 오늘 잘 뛰었어? 엄마 맛있는 거 가져왔어. 오늘 엄청 맛있는 거 가져왔어.
델피니 몸무게 좀 올라갔네.
에이. 진짜?
음,
우리 델피니 몸무게 올라갔어? 어디 보자. 안 먹었나 안 먹었나 진실의 순간. 어이?
잘 먹었네.
잘 먹은 게 아니고 비워주신 것 같은데?
아니, 잘 먹어.
우리 푸네는 밥 잘 먹었나 안 먹었나 보자. 우리 푸네도 괜찮네. 잘 있었대?
잘 쓴 거 같아.
하, 잘 있었어, 푸네야?
응.
푸네야, 너부터 먹어. 푸네부터 먹자. 응. 너 먼저 먹어. 어?
큰애야, 이거 뭐야? 수박이야. 수박 먹어봐. 자, 자, 수박. 바보짓 하지 말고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수박 먹어. 빨리, 빨리, 빨리. 왜? 먹어봐. 왜? 먹어봐, 빨리. 왜 안 먹는 거야? 큰애야, 언니가 먹는 거 잘 봐. 맛있어? 또 줄게, 또 줄게. 사람 같아. 맛있어? 자, 자. 일로 나와. 일로 나와. 일로 나와서 먹어. 물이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음,
펜이야. 왜 흰 건 안 먹어? 그래, 지금. 봤지? 이렇게 먹는 거야. 먹어봐. 맛있어. 언니 먹는 거 봤잖아.
안 먹는데.
아이, 바보, 바보짓을 할까? 맛있어? 네가 하도 입맛이 없다 그래가지고. 어? 자식아. 준아, 그거 핀이 거 아닌데?
응? 아니, 저 잘게 자른 게 벨베티 거잖아.
이게 벨베티 거야.
이거, 아니, 이게 큰 건데? 응, 응.
아니.
아니야, 저게 훨씬 더 잘게 자.
아니야. 준이야, 내가 잘랐잖아.
어,
그래서 이게 핀이 가만 좀 있어. 이게 벨베티 거잖아. 이렇게 얇게 썬 게.
응?
아니, 하여튼 뭐가 됐건 간에 저게 핀이 거야. 왜냐하면 내가 핀이 밥그릇에 섞어주려고 밥에 일부러 이렇게 했거든.
어? 나는 벨베티 정치인다고.
아자자자자.
그럼 저거 주, 그럼 어떡해. 그럼 저거 주지 뭐, 저거는.
아, 아, 알았어. 그러니까 잠깐 핀이랑 있어. 그래.
어.
그걸 더 주면 안 되죠.
아, 그럼, 그럼 어떡해. <laughs> 결론을 빨리. 자꾸 있어 보라고 해놓고.
핀이 잠깐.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핀이 밥에 섞으려고. 그러니까 이거 계시옵소서.
우리 피니가 털갈이를 해가지고 엄청 몸이 이뻐지고 있단 말이지. 음, 잠깐만, 어디가 또 가지마. 아니, 엄마 하지마. 엄마 안 돼. 이거 바지 하얘서 너 당근물 <laughs> 들여주면 안 된다, 피니야. 응? 당근물 들여주지 마세요. 갈 거야? <laughs> 문 닫아줄게. 음, 응, 먹어, 먹어. 왜 수박 안 먹어? 작년에 먹었던 것 같은데? 일 년 동안 까먹었구만. 나는 왜 다프네가 수박을 먹었던 것 같지? 아닌가?
한번 영상을 돌려보지 뭐.
어.
그렇지.
프네야, 너 작년에 수박 먹었어, 안 먹었어? 어, 기억나?
일 년 전에 먹었어도 지금은 입맛이 안 맞아.
그러니까. 아이고, 이뻐라. 어이구, 이뻐라. 우리 다프네 제일 예쁜 얼굴 나왔다.
그리고 조심해. 큰애는 원래 당근 먹고 재채기잖아.
아, 맞아.
멀리.
멀리 있어. 프네야, 그래서 너가 엄마 원피스 하나 버려놨잖니. 괜찮아. 상관없어. 에이, 먹고 있는데. <laughs> 너 시원하지, 너. 엄마가 이 <laughs> 문지르지 마, 문지르지 마. 엄마 긁어줄게. 어디가 가려운데? 피니야, 너 이러다 방문 열려. 아니, 잠깐만요. 긁지, 문지르지 마세요. 제가 긁어드릴게요. 네? 델피니 방귀 꼈어. 에헤이.
왜, 왜?
피니가 엉덩이가 가려워가지고, 아야야야야야야야, 그만 민, 그만 문질러. 방에다 대고 문지르니까 방문이 덜컹거려. 피니야, 엉덩이 그만 문질러. <laughs> 옳지. 너가 그렇게 해도 방문이 열리지는 않지만 덜컹덜컹거리잖아. 왜 갑자기 엉덩이가 가려웠대? 어? 뭔 일이래? 방에다, 문에다 대고 문지르면은 문이 덜컹덜컹거리니까, 응?
내가 이 소리를 듣고 긴장을.
그럴 것 같아. 내가 지금 그 생각하고 있었어. 애들이 긴장이 되지. 은혜야, 괜찮아.
괜찮아. 지금은 그냥 응, 응,
괜찮아. 어, 우리랑 상관없어. 우리랑 상관없는 소리야.
응. 이거나 뭐.
다프네랑 상관,
음, 음, 그치.
아, 음, 애들이 다 알지. 에이고.
응,
은혜야, 괜찮아. 아이고. 은혜야, 괜찮아. 괜히 꽁 줬잖아. 에이고. 은혜야, 우리랑 상관없어. 푸는 그냥 있으면 돼.
응.
괜찮아.
담아놔줄까?
그래. 밥, 밥에다가 주면 알아서 먹겠지. 그냥. 피니 나왔어? 피니야, 방에서 소리가 너무 잘 들린다, 그치? 에이, 괜찮아.